2025년 오늘이 8월 28일. 네, 정선살이 오랜만에 시작해 봅니다. 카메라를 켰어요. 정선은 지금 뉴스에도 강릉 지역이 비가 안 와서 저수율이 10% 이렇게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강원도니까 아무래도 비가 너무 장마제 때도 비가 너무 많이 안 왔고 그래서 많이 좀 가문 상태입니다. 보통 지금 처서가 지나면은 말복 지나서 정선 같은 경우는 배추 모종을 하는데 지금 비도 너무 안 오고 배추 모종을 좀 일찍 한데 그 전에 그 절기에 맞춰서 했던 데들은 배추 이파리가 다 말라 죽어서 다시 또 모종을 사다가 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요즘 날씨 기후 이상 기후가 되게 심해진 것 같아요. 저희가 정선으로 이사 온 지가 벌써 5년 차가 되었는데 저희가 맨 처음에 이사 올 때만 해도 여름이 이렇게 덥지가 않았거든요. 굉장히 시원해서 에어컨 없이도 살았어요, 정선이. 그런데 한 3년 전부터 급격하게 온도가 올라가면서 요즘은 정선도 에어컨 없이는 살 수가 없고 외래 도시 경기도, 인천, 서울 이런 지역보다 보통 5도가 낮에는 더 높은 그런 이상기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신 이제 아침 저녁은 굉장히 선선해요. 여기가 아무래도 그 태백이나 정선 같은 경우에는 좀 지대가 높은 지역이잖아요. 고산 지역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전에 그 고냉지 배추 이런 게 유명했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고냉지 배추는 태백으로 다 넘어갔어요. 온도가 안 맞아서. 그리고 좀 높은 산악 지역에서만 배추가 되고, 배추를 심어도 너무 덥고 그래서 배추가 많이 녹아내린대요. 그래서 고냉지 배추를 작물이 요즘은 정선엔 고냉지 배추 하는 데가 거의 없고 거의 사과 농사, 대구나 이쪽에서 올라왔던 그 사과가 정선이 지금은 특산물이 되었습니다. 사과 특산물이 된 지는 한 3년? 그 정도. 그러니까 이상기후가 그때부터 되게 심각하게 펼쳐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 나왔는데 아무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아무래도 해가 뜨고 여기가 해가 지금 저희는 여기 보면 여기 옥순봉이 보이시나요? 여기 옥순봉이 이렇게 있어서 해가 뜨긴 떠도 완전하게 그 저 고개를 넘어오려면 한여름에는 7시면은 벌써 해가 반짝 뜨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한 8시. 오늘은 날이 흐려서 조금 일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 이틀은 정말 침대하고 혼연일체가 돼서 누워있고 자고 막 계속 쉼을 가졌는데 <laughs> 오늘은 그냥 방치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미뤄놨던 잡초 제거 좀 해볼까 해요. 잡초 제거. 그리고 저희 정원에 지금 여름 동안 우리 봄에 클레마티스가 한참 잘 폈었거든요. 저희가 클레마티스가 지금 4종류가 있는데 원래는 여기 이 아치에 가득 채워지기를 꿈꾸며 심었는데 얘네들이 여름만 되면은 이 클레마티스가 마른병이라고 해야 돼요. 잎이 까맣게 마르는 병이 생겨요. 그래서 요거를 지난주에 와서 다 그 마른병 걸린 이파리를 다 제거를 해갖고 <laughs> 이렇게 밑둥가리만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잘라준 것도 꽃대가 이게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 얘네들이 꽃대를 다시 올리기 시작하네요. 얘네들도 너무 더우면 안 되더라고요. 지금 새로 사다 심은 요거는 수국이에요. 수국인데 마크로필라 종류인데 월동도 잘 된다고 해서 한번 심어봤어요. 저희가 몇 년 전에도 이게 마크로필라 수국을 여러 촉을 갖다 심었는데 꽃을 못 펴요. 얘네들이 꽃눈이 얼어. <laughs> 그래갖고 못 피는데 얘 같은 경우는 전년지에서도 꽃눈이 나지만 당년지에서도 꽃눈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어느 정도 키우면 전년지가 얼었다, 동해를 입었다 하더라도 새로 나온 새순에서도 꽃이 펴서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심어봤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한 4촉 정도를 추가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심었어요. 캔디 시리즈라고 해갖고 이렇게 꽃 색깔이 좀 다른 거를 심었는데 얘네들은 토양 산성이냐 알칼리성이냐에 따라서 꽃이 색이 변하니까 어떻게 가꾸냐에 따라 잘 적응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꽃을 심었는데 얘가 <laughs> 꽃을 피워줄지 모르겠네요. 요것도 재작년에 심은 넝쿨 장미인데 작년에 심하게 동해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심하게 춥고 막 이런 이상기후가 지속되다 보니까 원래 얘 잘 크던 애였거든요. 그러더니 이렇게 회복을 오래 잘 못하네요. 아무리 비료를 주고 가꿔도 잘 안 되네요. 찔레도 지금 너무 더우니까 얘네들이, 그러니까 봄 기운 정도에 그러니까 35도 넘으면은 애들이 다 이렇게 힘을 잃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정선이 높이 올라갈 때는 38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여기 마른병 생겼던 애들 다 잘라주고 이제 새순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목수국도 지금 어저께는 그냥 너무 더워서 애들이 이파리가 축축 처졌었는데 오늘 할 일이 이렇게 보면은 많아요. 가지치기도 좀 해줘야 되고, 가지치기 전에 일부 해줬는데 지금 너무 더우니까 애들이 다 지치고 있습니다.
올해는 호박도 진짜 많이 심었거든요. <laughs> 근데 호박이 암컷이 안 피고 다 수컷만 피고 한 세네 개 따먹었나 봐요. 그렇게 많이 심었는데. 근데 호박잎은 정말 실컷 먹었습니다. 호박잎은. 호박도 해를 안 보면 열매를 잘 안 맺는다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끝에, 여기도 끝에 지금 보니까 하나 달렸어요. 이렇게 열매가. 근데 얘가 클지 안 클지 몰라요. <laughs> 중간에 막 떨어지더라고요. 수정이 안 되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도 수국 이렇게 옮겨 심었고, 수국이 해가 많이 드는 쪽에 심으면 완전 이파리가 타가지고 얘네들이 길을 못 피더라고요. 그러니까 수국도 심을 때 잘 좀 반그늘을 좋아하잖아요. 물론 종류에 따라 틀리니까. 이 에나벨 수국 같은 경우는 그렇게 뭐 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뭐 얘는 워낙 강한 종이라. 근데 얘가 자리를 옮겨 심어서 좀 활착이 잘 안 됐는지 꽃이 그렇게 이쁘게 잘 피질 않더라고요, 올해는. 그래서 일단 여기가 반그늘이라고 심었는데도 이렇게 이파리가 많이 탔어요. 여기 보면 여기 이파리가 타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탄 거 다 잘라줬는데 또 그런 게 나오네요. 여기 보면 토양이 안 좋나? 아, 참나. 그래서 아주 <laughs> 일단은 이렇게 요런 것들 탄 것들 이렇게 탔죠. 이렇게 이파리가 보이면 이 이파리가 탄 거예요. 너무 뜨거워서 지금 새순도 나오면서 다 이렇게 타갖고 나오는데, 아 참 살아야 되는데 수국이 웬간해서는 안 죽거든요. 물만 잘 주면. 그래서 오늘도 정원에 나와서 오랜만에 또 호미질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초 보세요. 이렇게 이거는 취나물인데 요 사이에 이렇게 강아지 부리라 그러죠? 이런 게 막 나왔는데, 아유, 아유, 취나물까지 뜯었네. 이렇게 잡초들이. 아유, 한 주만 잡초 제거 안 하면 난리 납니다. 난리 나요. 네, 오늘도 정선살이 시작해 봅니다.
올해도 밤나무에 밤이 참으로 많이 열렸죠. 이렇게 지금 밤이 영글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잡초를 뽑고 이 밤나무 그러면 쉼터에서 좀 쉴까 해요. 지금 한 더 뽑을 수 없는 게 해가 바짝 떠서 이제 더워갖고 땀이 줄줄 흘러서 뽑을 수가 없어요. <laughs> 더워서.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잠깐 동안 뽑은 잡초입니다. 엄청 많죠? 예. 매일매일 뽑으면 조금씩 조금씩 뽑으면 그렇게 큰일이 아닌데 모아놨다 뽑으려면 엄청 큰일이 됩니다. 이렇게 시골은 하루하루 매일매일 부지런하지 않으면 일이 밀려서 나중에 큰일이 돼버리거든요. 지금 요 밑에 여기 절벽지도 지금 나무도 좀 치고 칡도 너무 올라가고 저 칡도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일을 뭐 한꺼번에 쫙 해버리면 병이 날 테고 해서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 좀 오늘 일은 좀 마무리 칠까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뭔가 움직일 수 있는 소일거리라도 있으니까, 그리고 얘네들이 또 보답을 해주니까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잖아요. 예, 오늘 여기 잔디 기진석에 막 기어 올라오는 것까지 다 제거를 하고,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거를 했어요. 이제 저희 집 포도나무에도 포도가 연그러가고 시작해요. 이렇게 작년에 동해 때문에 머루포도나무는 죽고 <laughs> 그냥 일반 포도나무만 이렇게 살아서 있는데, 이제 새들이 와서 <laughs> 쪼아 먹고 이제 저희는 나머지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새들이 얼마나 웃긴 게 단 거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지 단 것만 찾아다니면서 먹어요. 이건 다래나무인데 올해 이게 심은 지 얼마 됐더라 좀 됐는데 이렇게 한 3개 정도가 다래가 참다래가 이렇게 열렸어요. 그래서 올해는 다래도 좀 맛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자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희마리가 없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처음이라 이게 익은 게 어떻게 익은 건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오늘 잡초 제거는 여기서 끝내고 이제 이제 여기 앞에 어천 바라보면서 아이고 탄산수 한 잔 마시면서 좀 쉴까 합니다. 저 앞에 정원은 손도 못 댔네요. 오늘은 여기 시크릿 정원, 저희 집 안에서만 볼 수 있는 정원이에요. 여기 밖에서는 절대 보이지 않는 그런 비밀 정원인데 전 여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고, 그래서 가끔 지나가는 관광객들이 너무 궁금해서 막 불쑥불쑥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들어와서 되게 여기 카페냐고. <laughs> 진짜 여기 잔디밭에 <laughs> 의자 몇 개 놓으면 카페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아유, 카페까지 하긴 너무 힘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수국도 보면서, 진짜 여름 정원에는 꽃이 별로 없어서 수국이 없으면 꽃 볼 일이 없어요. 이 수국이 진짜 너무 이뻐요. 이 라임라이트거든요. 라임라이트. 라임라이트는 꽃도 이쁘고 지고 꽃이 진 다음에 건조대도 드라이 플라워로도 너무 이뻐서 지금 요거는 왜성 작게 자라는 라임라이트예요. 얘네들이 좋은 게 이제 목수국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이렇게 처져요. 이 꽃대가 다 올라오면 이 가지들이 처져가지고 막 뭐라 그래야 되지? 깨끗하지가 않아. 지저분해. 지금 요거 목수국은 삽목이 잘 돼서 저 삽목을 했거든요. 여기 보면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꽃은 저쪽으로 휘어져 있죠. 이런 식으로 이게 안 이뻐요. 목수국은 진짜 수형을 잘 잡지 않으면. 근데 라임라이트 경우는 수형을 잡지 않아도 이렇게 꼿꼿하게 잘 서고 또 병충해에도 강하고 물만 잘 주면 잘 자라고 또 꽃도 오래 볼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필수적으로 꼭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라임라이트는 정원에. 아유, 봄부터 피는 우리 인동, 향기 나는 인동 계속 이제 찬바람 슬슬 나기 시작하니까 다시 꽃을 이렇게 올립니다. 인동 너무 예뻐요. 그리고 그늘도 만들어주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늘 하루 일 밭에서, 아니 정원에서 마무리 치면서 이제 좀 휴식을 취해 보겠습니다.